저는 지금 시암 켐핀스키 호텔 입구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시암 파라곤과 연결된 통로입니다. 자, 시암 파라곤 백화점을 보게 되면 이와 같이 시암 켐핀스키 호텔 이름이 나옵니다. 시암 켐핀스키 호텔. 자, 이쪽으로 가게 되면 시암 켐핀스키 호텔 입구 통로가 나옵니다. 자, 이와 같이 시암 켐핀스키 호텔이 보입니다. 자, 온도를 일일이 체크합니다. 자, 여기는 시암 켐핀스키 호텔 입구입니다. 시암 파라곤 백화점과 연결된 시암 켐핀스키 호텔의 문입니다. 여기서 일일이 온도를 체크합니다. 예, 온도를 체크합니다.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안으로. 예. 자, 시암 켐핀스키 호텔로 지금 저는 걸어가고 있습니다. 바깥에는 시암 켐핀스키 호텔과 시암 파라곤 백화점 사이에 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통로는 시암 파라곤 백화점과 시암 켐핀스키 호텔을 연결해주는 육교입니다. 2층에 위치합니다. 자, 여기 입구에 도착하면은 이와 같이 온도를 체크하고 호텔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일일이 방문자들을 확인하는 프론트 데스크입니다. 자, 여기는 시암 켐핀스키 호텔의 시암 파라곤과 연결되는 2층 통로 구역입니다. 이와 같이 여기는 지금 듀리라는, 랄라 듀리라는 그런 양복점이 하나 위치하네요. 양복점이 하나 위치하는데 그 양복점 우측에 시암 파라곤 백화점으로 연결되는 통로가 있습니다. 그리고 입구에는 이와 같이 프론트 데스크가 있습니다. 여기선 잠시 대기할 수 있는 안락한 의자 두 개가 역시 고급 호텔답게 준비되어 있습니다.